이제 이 아브라함 집안의 며느리 리브가가 이제 들어오게 되는 그런, 이 리브가가 이제 가족들을 떠나가지고 돌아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50절에 보면 라반과 브두엘, 이 리브가의 가족들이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이 리브가의 가족이 이 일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알고 리브가를 이제 떠내 보내기로 합니다. 51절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그 주인의 아들의 며느리가 되게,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리브가를 떠나 보내기로 합니다. 근데 전체적인 흐름이 굉장히 전격적인 거예요. 굉장히 이렇게 아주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54절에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나를 보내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 착충지부, 착하고 충성되고 지혜롭고 부지런한 사람들의 특징, 아침에 성부가 일어난 아침에 그때부터 막 3박 4일을 열흘을 좀 열흘 있으라 하니까 흥청망청 먹고 마시고 푹 자빠져 자는 것이 아니고 겨우 하룻밤 자고는 달랑 일어나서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굉장히 이 아주 사명감에 투철한 이 엘리에셀, 아브라함의 늙은 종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달랑 하룻밤 자고는 바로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뭐 저것들이 하룻밤 자고 돌아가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리브가가 이제 문제잖아요. 리브가가 꿈인지 생신지 우물가에서 아저씨 하나 만났는데 갑자기 내가 있는 곳으로 가서 평생 한 번도 안 가본 곳에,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먼 곳에 가서 다시는 이제 엄마 아빠도 못 만날 건데 그곳에 가서 웬 낯선 아저씨를 따라가서 거기서 결혼하고 살자고 하는데, 이게 보통 아가씨 같으면 택도 없는 얘기예요. 어떻게 하룻밤 사이에 그렇게 결정을 하고 엄마 곁을 떠나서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먼 곳으로 가서 생전 처음 보는 아저씨한테 따라가가지고 그곳에서 살다가 이게 과연 가능할 것인가?
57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소녀잖아요, 애잖아요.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애를 불러놓고 직접 당사자인 리브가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58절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갈래? 그가 대답하되 오케이 SK. 간단한 거예요. 그냥 가겠습니다. 우리가 이 성경 구절의 짧은 한마디로 리브가의 그런 대답을 봅니다마는 이게 쉬운 게 아닌 거예요. 그 앞에 가보면 친정 엄마가 55절에 가족들이 한 열흘은 우리 열흘은 10일부터 10일은 이래 같이 좀 정을 좀 나누고 석별의 정을 나누고 그 다음에 가서 뭐 언제 올지도 모르고 평생 못 볼지도 모르는데 한 열흘 정도는 우리가 같이 좀 송별 파티라도 해야 안 되겠나. 이게 이제 친정 엄마하고 가족들 얘기잖아요. 근데 리브가가 한마디로 그냥 가겠습니다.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은 항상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은 고민은 많이 하지만은 결단은, 순종은 떼깍하는 거예요. 바로 아침에 즉시로 바로 그냥 순종하고 결단하니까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시는 이 리브가의 모습이 마치 시아버지가 될 아브라함과 비슷한 거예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다. 바로 떠나는 거예요. 아들 이삭을 바칠 때도 바로 그냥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바로 출발하는 거예요. 머리 싸매고 고민하지 않는다. 굉장히 어떤 결단을 하는 그런 모습들. 인정사정에 안 매여 있는 친정인데 다시는 돌아올 수가 없는데 이제 두 번 다시 엄마를 못 볼 건데, 그리고 이 아저씨가 이게 무슨 사기꾼인지 뭔지도 모르는 그런 낯선 아저씨, 한 번 본 아저씨를 따라서 그렇게 먼 길을 간다는 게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 같은데, 이 속에 있는 그런 리브가의 속에 있는 그런 믿음, 전체적인 믿음의 엄마, 열국의 어머니가 될 사람의 어떤 그 품성, 자질을 우물가에서 그때 테스트할 때나 여기에 아침에 물었을 때 흔쾌하게 결단하고 대답하는 게 그 마치 시아버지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의 그 모습과 같다는, 본토 친척 아버지를 떠나가서 결단하고 나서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간다. 이런 부분이 아주 대단한 모습입니다. 그러니 60절에 보면 이제 가족들이 축복을 합니다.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온 가족이 리브가를 축복하고 이제 떠나보내게 됩니다. 64절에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65절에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내 주인입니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드디어 이제 리브가가 가나안 땅에 도착을 하고 또 마중을 나온 이삭이 들판에서 이렇게 묵상하다가 이제 이삭과 리브가가 상봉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리브가가 너울로 얼굴을 가린다는 것은 이건 남편을 맞이하는 겸손한 자세다. 그 옛적의 풍습에 우리가 면사포를 쓰고 하듯이 이제 남편을 맞이하는 그런 아주 아내로서의 겸손하고 정성스러운 모습을 얘기하는 게 너울로 얼굴을 가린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여기도 이 마지막 장면에도 보면 그 이삭이 66절에 보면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그 종의 리포트를 다 받습니다. 보고를 다, 간증을 다 듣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경과 보고를 다 듣고, 그리고는 67절에 이삭이 리브가를 가이드합니다. 인도를 합니다. 그리고 맞이하고 아내로 삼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삭이 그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게 됩니다. 굉장히 이렇게 강물이 흘러가듯이 이삭과 리브가의 만남이, 흐름이, 사랑이 자연스러운 거예요. 얘기를 다 듣고, 아, 하나님이 그러면 중매를 하셨구나. 천생연분이구나. 하나님이 인도하신 배필이구나. 그렇게 종의 보고를 듣고 그것을 아멘 아멘 인정을 하고, 그리고 웰컴, 자기가 맞이하고 인도를 해서 결혼을 하고 아내를 만들고 아내를 삼고, 그리고 이제 사랑이 가는 거예요. 이게 순서가 헷갈리지가 않아요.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물 흘러가듯이 이렇게 해서 결혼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사랑을 하고, 그 다음에 위로를 받고, 두 분이 4대 족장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중에 이 이삭이 유일하게 평생을 둘이 살아갑니다. 아브라함도 첩이 있었고 아브라함도 후처가 또 있어서 나중에 저 25장에 다음 장에 가서 보면 아브라함의 후처 그둘라가 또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게 여러 번 후처가 있고 야곱도 부인이 뭐 많잖아요. 부인이 4명이나 되잖아요. 근데 이삭은 혼자 이 리브가하고 가장 오래 살아가는 거예요. 아주 이렇게 가장 약했던 이삭이지만은 그 결혼 생활이 아주 가장 오랫동안 이삭과 리브가가 살아가는데 이 사랑의 흐름이 아주 흐르는 강물처럼 원만한 거예요. 순적하게 만남도 그랬고 집에 모셔드리고 결혼을 하고 아내를 삼고 살아가고 사랑하고 위로받고, 세월이 이렇게 많이 지나면 결혼 생활을 하면 서로 친구가 되고 간호사가 되고 상담가가 되고 그렇잖아요. 서로가 이래 알콩달콩 얘기를 하고 부부지간에 최고의 파트너가 되고, 그런 그 부부지간의 사랑의 흐름이 오늘 말씀 후반부에 가서 보면 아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중매를 하시고 섭리를 하실 때 거기에 그 리브가의 가족들의 동의, 또 가장 중요한 리브가 당사자의 시아버지하고 비슷한 믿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보통 사람 같으면 있을 수가 없는, 울고 불고 난리가 나고 시집을 가라 해도 안 갈 판인데 이렇게 그냥 웬 낯선 아저씨 말 한마디 듣고 하룻밤 새 훌쩍 떠난다는 게 보통 사람 같으면 99%가 불가능한 얘기인데, 여기에 아브라함의 믿음, 리브가의 믿음, 이삭의 믿음, 늙은 종의 믿음, 이게 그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아름다운 동역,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가는, 이렇게 하면서 아이아이 축복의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야곱의 엄마가 되는 거잖아요. 야곱의 축복의 모태를 형성하는 리브가라는 여자가 굉장히 나중에 가서 야곱을 야곱되게 하는 데는 엄마가 다 하는 거거든요. 그 의미의 그 아들이 이제 나오는, 그 시아버지의 그 며느리가 나오는 이 아이아이 축복의 가장 그 센터가 되는 게 리브가거든요. 우리가 한 여인의 소녀가, 한 딸내미가 이렇게 참 국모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촌떡이 한 아가씨가 시골에 산골에 살던 조그만한 한 소녀가 어떻게 열국의 어머니가 되느냐. 그 믿음을 우물가에서나 오늘 그 모습 속에서 와, 대단하다. 참 어린 소녀가 어떻게 저런 결단을 할꼬 할 때 그 배경에 있는 그 믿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흔쾌하게 그냥 그러면 제가 가겠습니다. 두 말 하지 않은 한마디로 그냥 제가 가겠습니다 할 때 얼마나 그 친정 엄마나 가족들이 볼 때도 대단하겠어요. 참 우리 애기가 천지도 모를 애기가 라면도 못 삶아 먹을 것 같은 애기가 선뜻 나서 이렇게 해서 야곱의 축복을 잉태를 하게 되는 열국의 어미가 되는 천하의 리브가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새벽이슬 같은 청년이다 할 때 맨날 애인데 어린 애인데 어느 날 보면 얘가 애가 아니에요. 얘가 굉장히 막 청년 리더십이 돼요. 굉장한, 야, 제가 참 많이 컸구나. 제가 어엿한 이제는 장년이 되고 리더가 되는, 다 우리가 어린아이였지요. 다 애기였고 다 소녀였고 소년이었지요. 그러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이 드러나는 어른스러운 이제 며느리가 되는, 시집을 가는 이런 모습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그게 이게 이삭이 들판에서 평소에 하듯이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 보고, 또 리브가도 걸어오다가 눈을 들어 보고, 날마다 새벽기도 하다가, 그렇잖아요. 매일 큐티하다가 매일 말씀을 묵상하다가 그 어느 결정적인 순간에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다 쫙 밀고 나가는 그런 이 리브가의 모습. 우리도 그렇게 뭐 산골짜기에 이 시대에 무슨 교통이 발달됐겠어요? 이 시대에 무슨 SNS가 있었겠어요? 그런데도 슬핏슬핏 보이는 그 리브가의 결단, 리브가의 어떤 행동이 참 대단한 아가씨다. 믿음찬 그런 자매구나. 이런 며느리를 구하는 거예요. 이런 사위를 구하는 거예요. 이런 어떤 사람을 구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날 때 이런 속이 꽉 찬, 아직은 소녀지만 속이 꽉 찬 참 잘 자란 그 집안에서 그 환경에서 믿음이 잘 자란 이런 한 사람이 등장하면서 아이아이 축복의 대들보 같은 역할을 하듯이 우리의 삶도 이 코로나 와중에 참 일상을 회복하는, 별거 아닌 거죠. 하루하루를 살아가지고 벌써 연말이고 벌써 또 주말이 되고 이렇게 하루하루를 감당하는 가운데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 하루가 지나고 아침이 되고 새벽을 깨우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덕천성전 하명 드림성전에서 예배하며 영상으로 주님 앞에 나와 말씀 붙들고 또 하루를 묵상하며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 가정을, 일터를, 만남을 또 형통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순간의 판단이 또 저들의 미래를 결정할진대 아버지 하나님 늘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옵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일터에 여러 가지 분주 복잡한 일들이 있습니다. 주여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병들어 신음하고 고통하는 자들에게 새 힘을 주시옵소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보혈의 손길로 주님 덮어주시옵소서. 성령이여 감화 감동 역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소원하는 것 일일이 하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의탁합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리브가와 같이, 이삭과 같이 주를 묵상하고 주의 말씀을 새겨 듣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올려드린 예배를 정성을 받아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주의 종들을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